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중앙선관위 위원장이 대법관이 맡고 있죠. 지역선관위원장은 법원장이 맡고 있고요. 시군구 선거, 선관위원장은 지법원장 또는 부장판사가 맡고 있습니다. 좀 여러분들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안 이상하세요? 네. 우리는 삼권 분립을 따르고 있죠. 네, 그래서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는 분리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선관위는 행정기관이잖아요. 행정기관. 그러면은 당연히 사법부와 분리가 돼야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법관이 중앙선관위원장을 맡아, 또 법원장이 지역선관위원장을 맡아요. 거기에 지법원장, 부장판사가 시군구 선관위원장을 맡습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만약에 에, 이 선거에서 부정선거가 만들어진다. 그럴 때 재판을 해야 되는데 이거 재판이 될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중앙선관위원장이 대법원, 대법관, 법원장, 지역선관위원장이 법원장, 시군구 선관위원장이 지법원장, 부장판사. 이거 재판이 가능할까요? 재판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아니, 어제 판사가 오늘의 변호사가 돼도요, 에, 그 후배 판사들이 선배 판사 변호사, 판사 했던 사람이 변호사 와서 에, 변호를 해도 눈치를 보게 된다 그래요. 눈치를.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 국민들한테 대법관, 법원장, 지법원장, 부장판사들은 도덕적으로 우수해, 예? 도덕적으로 신과 같아, 이렇게 세뇌가 됐나요? 우리 국민들한테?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인간은요, 모두가 에, 탐욕과 이기심을 가지고 있어요. 욕심과 이기심을 가지고 있는 존재, 그리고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존재예요. 두려움, 두려움. 그래서 우리가 다 알잖아요. 인간은, 인간은 노여움도 가지고 있고, 예? 이 기쁨도 가지고 있고, 예? 슬픔도 가지고 있고, 예? 그리고 두려움도 가지고 있고, 사랑하는 마음도 가지고 있고, 슬픔도 가지고 있고, 욕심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인간의 본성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두려움, 욕심, 이기심 이런 거를 극복하지 못하면 사람은 순간적으로 다 무너질 수 있어요. 저는 많이 봤어요, 그런 사람들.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잖아요. 예? 뭐 이성계를 누가 무너뜨립니까? 아들이잖아요, 아들. 이방원, 왕자의 난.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존재는요, 권력이나 돈이나 쾌락이라든지 이 속에서 언제든지 자기를 수행하지 않고 자기를 조절하지 못하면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돈 때문에 무너지고 쾌락 때문에 무너지고 권력 때문에 무너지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안 무너지는 사람이 거의 없다. 저는 그렇게 봐요. 예. 제가 사업도 해보고 공무원도 해보고 해외 사업도 해보고 또 다양한 정치활동도 해보고 하니 그런 사람 찾는 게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하늘의 별 따기. 대부분 사람들이 권력, 돈, 쾌락 여기에 무너져요. 그리고 위장하고 살아갑니다. 위장. 철저하게 자기를 위장하고 살아가요. 저는 아주 고위공직자를 했으면은 그 사람이 도덕적으로 우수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깊이 그 사람 옆으로 다가가서 보니까 진짜 쓰레기 같은 사람들도 엄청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법관, 법원장, 지법원, 지법원장, 부장판사가 선관위를 다 장악하고 있다. 이거에 대해서 대한민국 선관위는 최고의 도덕성이 높은 기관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야 돼요. 이거는 재판의 불공정을 보장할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선관위 전 직원 민형사 보험, 이게 뭡니까? 예? 아니 국민 세금으로 잘못하면은 처벌받아야죠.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제가 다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근거를. 선관위 줄소송 대비하나 전직원 배상보험, 배상 책임보험 가입 추진 해가지고 한 번에 천만 원, 세 번까지, 연간 세 번, 구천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혈세로 이러한 에, 배상보험을 추진하고, 그리고 서울신문 기사인데요. 에, 이분이 이종수 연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입니다. 그래서 이, 이, 이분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어, 이 지금 중앙선관위는 행정기관인데 현직 대법관이 위원장직을 맡고 있다라는 거예요. 시도선관위 위원장도 판사가 맡고 있어요. 삼권분립 원칙 지켜지지 않고 있다. 네, 잘못된 관행 개혁되어야 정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네, 진짜 여기 보세요. 전북의 선관위원장이 전주 법원장을 맡고 있잖아요. 또 인천 법원장이 인천 선관위 위원장을 맡고 있죠. 그리고 이 기사도 보면은 이런 문제가 아주 심각하다. 예, 여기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지금 이 선관위가 얼마나 방탄 구조가 두터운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역 선관위 그리고 시군구 선관위, 네, 시군구 선관위 같은 경우에는 부장판사, 부장판사가 맡고 있다라는 거죠. 부장판사나 지법원장이 맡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시군구 선관위 위원장을 해당 지역의 지법원장 또는 부장판사가 맡아오는 관행이 오랫동안 유지되고 있다는 점이다. 판사가 관리한 선거의 문제점을 해당 선거를 관리한 책임이 있는 바로 그 당사자인 판사에게 가서 따지는 꼴이다. 과연 공정한 재판을 기대할 수 있는 시스템인가? 아니, 거기서 그 지역에서 문제가 있는, 선거에 문제가 있는 것을 그 판사한테 따져봤자 그게 되겠습니까? 예? 제 논에 물대기식이겠죠. 그래서 이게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이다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기득권들이 얼마나 자기들의 지배를 위한 기가 막힌 두뇌를 써왔는가. 저는 이번 선거를 지켜보면서 어, 많은 걸 느꼈습니다. 언론, 방송, 여론조사기관, 선관위, 거대 양당, 이 기득권들이 얼마나 무자비한지를 저는 깊이 있게 느꼈어요. 선거 때 선거 보조금하고 정당 보조금 또 수백억을 가져가고, 그리고 군소정당들은 돈이 없어 허덕이면서 결국에는 이런 불공정한 선거를 집행하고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저 기득권들을 보면서 이 기득권을 무너뜨리지 않는 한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 저는 그런 생각을 깊이 있게 합니다.